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고난주간 저희들이 주님의 행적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깨닫고 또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맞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마가복음 14장인데 14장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잡혀가셔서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좀 상황들 또 사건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여기에는 몇 명의 인물들이 좀 주목해서 볼 수 있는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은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이 있죠. 그리고 또 다음 등장하는 인물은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게 되는 가롯 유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등장하는 한 명의 인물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게 되는 베드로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서를 보면 지속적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들의 기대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인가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또 이 갈릴리에 살던 그들이 무엇인가 이렇게 좀 세상 속에 기대감을 가지는 그런 것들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그들의 기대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 곧 이 땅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고 그 뒤에 이제 고난과 박해를 받고 죽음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해 주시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제자들은 그것들을 잘 받아들이지 않아요. 계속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처럼 듣기는 하지만 그것을 계속 부인하기도 하고, 그것을 못 들은 척 자신들의 욕심을 계속해서 주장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도 반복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그러한 자리로 나아가는 이제 그 길이 가까이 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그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는 모습들이 오늘 이 세 사람의 모습 속에서 보여진다는 거죠. 이 자신의 기대, 자신이 정말 어떤 그런 성공이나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기대가 완전히 무너졌다고 생각한 유다는 그 배신감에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버리게 됩니다. 자신의 기대가 완전히 무너진 것에 대한 보복과 같은 행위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하나 베드로는 온몸을 바쳐서 자기가 그것을 막겠다. 그렇게 되셔서는 안 된다. 그것을 자기가 막겠다라고 외치는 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역시 그 일이 실제로 닥쳤을 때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서 이 한 여인, 이름도 등장하지 않는 이 한 여인의 모습은 아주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죽음의 길이 그 여인에게도 역시 마음에 들지 않죠. 너무나도 슬프고 아프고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이 가셔야만 한다고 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 가장 귀한 것, 무려 300데나리온이면 거의 1년치 연봉인데 그 귀한 것을 예수님의 몸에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여인이 나의 장례를 준비하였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나아가는 한 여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들을 잘 보여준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신앙을 갖는 것은 아마 우리 가운데 여러 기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을 통해서 무엇인가 얻고 싶은 것도 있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기도 하고, 뭔가 미래에 나에게 좋은 일들이 있기를 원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 기대는 당연히 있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그러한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리고 그 기대 가운데 부딪히게 될 때, 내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다르다는 것을 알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는가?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적인 모습을 보였는데도 어떤 보답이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 나는 과연 유다처럼 그 길을 배신하고 돌아설 것인가? 아니면 베드로처럼 주님을 외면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 한 여인의 모습처럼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길을 내 것을 통해서 준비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이냐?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의 선택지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기 전에 이 이야기의 마지막은 예수님의 기도로 끝나죠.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의 모습은 이 이야기들을 좀 잘 정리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은 고통의 길이고 예수님조차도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어요. 제자들에게 당연히 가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역시 그 길이 두렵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 그 마지막, 예수님의 마지막 고백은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뜻인 줄 제가 압니다. 그러니 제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마지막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좀 깊이 다가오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도 배신하고 싶기도 하고 또 돌아서고 외면하고 싶기도 하지만 그러한 자리를, 그러한 마음들을 주님 앞에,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가신 그 길 위에서 우리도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한 여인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